안녕하세요. 한의사 양반입니다. 최근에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라는 넷플릭스 드라마를 봤는데요. 현재 인기 순위가 높은 만큼 많은 분들이 시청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평소에 힐링 드라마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참 재밌게 시청했는데 어, 이게 좀 직업병이라 드라마를 보면서 한 번씩 흉터가 눈에 띄더라고요. 바로 주인공인 박보영님의 이마부 흉터입니다. 극중에 흉터가 보이는 장면도 있고 안 보이는 장면도 있는 것으로 봐서 깊이가 그다지 깊지 않은 라운드형 흉터로 보이는데요. 보통 이런 건 수두흉터 아니면 점 빼다가 생기는 흉터입니다. 치료 자체는 어렵지 않은 흉터인데 드라마를 보면서 생긴 팬심으로 박보영님의 흉터를 치료해 드린다는 마음으로 비슷한 케이스의 치료 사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렸을 때 수두로 인해 미간이나 이마부에 이와 같은 수두 흉터가 남은 분들이 많은데요. 흉터의 모양이 동그란 형태로 파여 있어 눈에 많이 띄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피부 높이의 단차가 있기 때문에 화장을 하거나 불빛에 따라 선명하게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보통 치료 목표는 화장하면 잘 안 보이게 만들어 보겠다 라고 얘기하고 시작합니다. 치료 경과를 보면 음, 보시다시피 파인 모양이 거칠지 않기 때문에 차오르는 것도 비교적 예쁘게 차오르게 됩니다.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라도 보였던 흉터가 잘 안 보이게 되니 만족도는 높아요. 참, 수두 흉터 이야기만 했는데 점뺀 흉터도 흉터가 생긴 원인은 다르지만 모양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보통 같은 카테고리로 분류해요. 점이 진하고 깊은 경우에 여러 번 점을 빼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흉터가 남을 수 있어요. 이 사실을 잘 모르고 점을 빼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진한 점의 경우 완전히 빼버린다 보다는 흐리게 만든다고 생각하고 너무 욕심내지 않는 게 흉터를 만들지 않는 길입니다. 자, 최종적으로 이와 같이 치료가 진행되는데요. 몇 가지 사례만 얘기해 드렸지만 이런 흉터는 대부분 치료가 잘 끝납니다. 아, 영상 제작 과정에서 우연히 한 광고를 보게 되었는데요. 유명 모델이 출연하는 샤넬 광고인데 이분은 광고 분위기상 왠지 흉터가 있는 게 더 멋있어 보인다는 느낌도 있긴 한데 어쨌든 이런 흉터도 역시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잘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과 대화해보면 연예인이나 정치인 같은 유명인의 흉터를 보면서 본인의 흉터와 비교하며 저 사람도 흉터를 못 고치는데 내가 치료가 될 수 있을까? 같은 비관적인 얘기를 종종 듣는데요. 유명인들이 가진 흉터와 비슷한 치료 사례를 소개하다 보면 뭔가 좀 더 희망을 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영화나 드라마를 보다가 직업병이 도져서 흉터가 눈에 들어올 때 관련 영상을 꾸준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특정 인물에 대한 흉터 이야기가 듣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저에게 추천해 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의사 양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